Scrim scrim scrim.
South east로 나와요. South east로 넘어오세요. 탱커 던지지 말고. 네.
앞에 앞에 catch, 앞에 catch.
네. 디펜 디펜.
턴 받았어요. 턴 받았어요.
살았어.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앞에 1up, 앞에 1up, 앞에 1up.
Hold. North 있나요 저희? Hold 할게요. Hold 할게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another.
네. 디펜 디펜 south 디펜 south 디펜. East로 걸을게요. East로. 네. Hold 할게요. Inside engage. Hold. 3, 2, 1. North east로 계속 걸어요. North east로, north east로.
들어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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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요.
딜러들 call. Having call.
East 벽 없어요. East 길 없어요.
North east로, north east로.
Having on, having on.
네. North east 쭉 넘어와요. 다 넘어오세요.
알루몬.
던지지 말고 넘어오세요.
이거 축구 그래.
네. hold. 앞라인 디펜, 앞라인 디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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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Choke engage 5, 4, 3, 2, 1. 박아요, 박아, 박아, 박아. North east로 계속 걸을게요.
얘네 해노저 깊게 들어와 있어.
네. 디펜 ready하고. 얘네 engage 두 개 돼요. 디펜 두개 잘하셔야 돼요.
아, 멀리 왔어요.
계속 걸어. North east로 계속 걸어요. North east로 계속 걸어요.
깊게 들어왔어요.
거 있으면 얘기해줘요.
렐루몬.
Hold, hold. 네. North east로 계속 걸어요. North east로 계속 걸어요. North east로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언덕 올라갈 거예요.
얘들 꼬리 길어서 아직 못 박음.
네.
괜찮아.
Hold 할게요. Hold 할게요. 안 쫓아오나요? 저희 mount up 한번 할게요.
249가 붙었나?
짠거 같은데.
한번 가서
HBJ two engage 같아요.
네.
Two engage.
네네, two engage예요.
저스티스랑 골렘.
네. 우리 냠구님이 빠질 때 이 스킬 쓸게요. 들어갈 때는 멍구님이 오픈으로 써주시고.
애들.
싸우는 중. 바뀌었어요.
아, 2499랑 붙었네요.
오케이.
바뀌었어.
네, 저희 크게 돌게요. 아우구스 끼고 크게 돌게요.
저희 call 없어서 각자 food OC 했어요.
네네.
아, 나 옷 해야 돼.
예.
HBJ 한 스크린.
여기서 dismount 할게요.
여기 249.
중간에 249 껴있어요.
North east Engage 5, 4, 3, 2, 1.
하나 nice.
네, west로 좀 걸을게요. West로 디펜 ready하고 west로 걸을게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디펜, 디펜.
얘네 본대 안 돼요. Fake야, fake야.
Fake야. Deal 안 빠졌어. Deal 안 빠졌어.
안 빠졌어요.
딜러들 call. 네, 딜러들 call.
고마운.
South east 한 스크린. 본대
렐르몬, 렐르몬.
네.
애들 갈렸어요, 갈렸어요.
Hold할게요. 왕관 찾아, 님들 왕관 찾아. North east. 신발 쓰고 north east에 5, 4, 3, 2, 1. Nice. Hold 할게요. 디펜 ready하고.
HBJ SW에서 와요.
네. 엉덩이
HBJ 한 스크린. 한 스크린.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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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South ready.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와요, 얘네.
카운님 살려줘.
앞에 이렇게
카운님 살려줘. 카운님 살려줘.
디펜 ready에요. 디펜 ready에요.
렐르몬.
디펜 ready에요. 네. 디펜 ready.
저 CC에 올 거야? 저 CC 온다.
들어와요.
East도 있어. East 온다.
네. 디펜 디펜.
자, hold하고 west 깊게 볼게요. West 깊게 5 4 3 2 1. 골렘 골렘 골렘.
마지게지.
North east로 North로, north east 올라갈 거예요.
마지게지, 마지게지, 마지게지.
디펜스 깔아주고. 네. 디펜 ready하고 계속 north로 걸어요. North west로 갈 거예요. North west로.
얘네 east로 크게 돈다.
네. North west로 갈 거예요. North west로. North west로. 자, inside engage. 5.
저 아직이요. 수원 아직.
Bomb north east, bomb north east, bomb 들어와요. Bomb 들어와요.
디펜 ready, 디펜 ready, 디펜 ready.
Bomb 막았어, bomb 막았어.
엘르몬.
Hold hold. 네, east full push에서 east에 박을 거거든요. 선생님들 east full push 대기 ready. 네.
힐 하나 다운.
살았나? 네.
Heal 하나 다운.
South engage 5 4 3 2 1. South south south.
Nice.
North west로 계속 걸어요. North west로 계속 걸어요. North west로 계속 걸어요. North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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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끼고 west로.
Heal 좀 주세요.
앞라인 이렇게 앞라인
바뀌었어. 바뀌었어.
오케이, Hold hold hold.
먹었어, 먹었어.
엘르몬.
North west engage.
Bomb north, bomb north, bomb north.
3 2 1.
올렸어요?
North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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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engage. West로 계속 걸어요. West로 계속 걸어.
기상도 안 좋아요.
네. North west로 north west로 갈게요.
249한테 한번 바뀌었어요.
네. North west로 여기서 안정화 한 번만 할게요, 선생님들. 로스 된 거 록바님 또
이런 거 한번 해주세요.
Hold hold 더
South east 2499, south 2499.
West로. 예.
가까워요, 가까워요.
네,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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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렐레몬.
Hold. 네. Hold hold 할게요. Hold hold. West로 더 뺄게요. West로 더 뺄게요. West로 더 뺄게요. Hold hold. East shallow engage 3 2
마딩게이지, 마딩게이지, 마딩게이지.
들어 들어와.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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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딜러들 마무리해봐요. 오케이. Nice nice. 네. 디펜 ready 디펜 ready. 한 번 더 와요 얘네. Hold hold hold. North로 올라갈게요. North로. 여기서 오케이.
골렘 골렘 다운이야, 골렘 다운.
Looting하고 north로 와요. North로 선생님들 왕가 찾아 왕가 찾아.
S에서 온다. S에서 와요.
249 아래서 아래서 아래서.
2499, S 2499.
엘르몬.
네, 턴할게요. 턴할게요. North로 North로 north west로 north west로.
East. East 2499 north HBJ.
네, 네, west로 west로.
애들 돌아요.
자, north에 catch. North에 full catch. 5 4 3 2 1. Choke해 choke해. 아이고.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네. Hold 할게요. Hold hold.
North east 2499 턴 썼어요. 2499 턴 썼어요.
네. North로 걸을게요. North로.
아니 south에 반파티 돌아요 얘네.
렐르몬.
오케이. South로 south 한 번만 봐주셔야 되거든요.
아, 들어오게
Heavy mace 한 번.
아니에요.
보고 있어요.
지금 얘네 아예 빠져서 mount up을 한 건가? 일단 south로 돌아서.
제 콜러가 다운인 것 같은데.
네.
아까 어수로 죽어서 다운인 것 같아요.
Catch 한 번만 해주실래요?
2499 한스카리.
한 스크린, 한 스크린. 본대요, 본대요.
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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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요 와요.
노스 바로 카운터 볼 거예요. North로 step up 해요. North로 step up 해요, 선생님들. West로 north west로 Step up 해요.
그가.
끝까지 걸어.
그가 올렸어요?
끝까지 걸어. 끝까지 걸어. 끝까지 걸어. 끝까지 걸어. 끝까지 걸어. 예. 끝까지 걸어요. 지연점 지금 걸어줘요. 신발 쓰고 다 같이 노스에 5 4 3 2 1. Choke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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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요. Choke해 박아. Choke해 박아.
다시 south로 턴할게요. South로.
얘네 턴 턴.
연 한번 해놨어요.
어, nice.
South east로 내려갈 거예요. 저희 east로 디펜 ready하고 디펜 ready하고.
들어와요, 들어와요.
디펜 디펜. 예.
했어요, 했어요.
다시 north로 턴, north로 턴, north로 턴, north로 턴.
얘들 피로우에 피로우.
예, north choke choke 다 넘어갈게요.
그야,
Choke 넘어가요. Choke 넘어가. Full push. North choke 넘어가. Choke 넘어가. Choke 넘어가서 5 4 3 2 1 north에 north에 받고 엉덩이 west로 돌릴게요.
South east 본대, south east 본대.
올라갔어, 올라갔어.
Nice, Nice.
Nice.
South west로 엉덩이 돌릴게요. South west로 hold하고. 예,
좋아요, 좋아요.
Nice 베드로, nice 베드로.
딜러들 cool.
들어와요, 들어와요.
렐름 10초.
Hold hold hold. 예, Choke에 5 4 3 2 1 choke해 choke해 choke해.
아, 받았어요, 다 받았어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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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Nice. 다시 south west로 돌릴게요. South west로.
담당이 heal up 좀 해주세요.
South west로. South west로. South west로.
온다, 온다, 온다.
줄이 깔아놨어요.
나 nice가.
지원했어, 지원했어.
딜러들 call 얘기해줘.
렐름 5초.
카빙온 카빙온.
아, 오케이.
Justice Inside.
아직이요. 아직.
South로 조금만 내려봐요. South로 조금만. Shallow engage. 3 South shallow 박아요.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Shallow 박아. Shallow 박아. Shallow 받고 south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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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디펜 ready하고 디펜 ready하고.
Fake, fake. 뒤 안 빠졌어, 뒤 안 빠졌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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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지금, 지금, 지금,
South로 조금만 와서 healer들.
West, west 있어요.
네.
APG
South로 걸어. South로 south로 예, south로 south로 south로. 딜러들 cool.
렐름온.
Engage 5 4 2 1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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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턴 아직이요.
이 새끼들. 에이.
Nice.
네. 이거 low된 거 마무리하고 south로 2499 와요? East에서 와요? East에서 와요? East에서 와요? East에서 와요?
멀리 있어요. East 멀리 있어요.
Ready 와, ready 와.
예, 턴 썼어요. HBJ 턴 썼어요.
오케이 오케이. North로 살살 push할게요. North로
언덕에 HBJ 연하 더 있어요, 비치님.
Hold hold
HBJ 언덕.
On이에요.
네, hold hold Hold.
South east 언덕.
예, 더 안 가고 저희 south로 엉덩이 잡을게요. 왕관보다 다 뒤로 내려와요. 다 내려오시고.
렐름온.
예, Alcoholer님 깊어요? South로 감아야겠다. South로 south로 south로.
예, 같이 내려가요. South로.
쟤네 내비.
2499는 그가 죽었어요. 2499가.
네. 딜러들 왕관 똥꼬에 다 붙어보실래요? Hold hold hold. 여기서 오른쪽 왼쪽 벽에 붙어서 내려와야 돼. 예. 자, choke engage 5 4 3 2 1. 하고 바로 빼요. 바로 바로 빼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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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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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로. Shallow shallow.
앞에 바뀌었어요.
바뀌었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디펜 디펜 디펜. Choke 다 볼게요.
뒤에 있어요,
Choke 다 걸어 올라와요. Choke 다 걸어 올라와. Choke 다 걸어 올라와.
렐름 5초.
뒤에 249 디마에서 뒤에 249 디마.
Hold. 아, north로 갈게요. North로 갈게요. North로 갈게요. North로 갈게요. North로 갈게요. North로 갈게요.
렐름온.
가실 거예요? 네, north로 north로 north로. 얘네 다 있어요.
SW 2499.
밤이 HBJ죠.
네네. 여기서 east로.
South west 계속 올라가요.
Shallow 조심, shallow.
North로 north로 계속 올라갈게요. 선생님 north로 north로 계속 걸어요.
여러분 이거 덮을 수도 있어요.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
North로 계속 걸어요. 엉덩이 north로 엉덩이 north로. Mount up 한 번만 할게요. Mount up하고 한 번 돌게요.
네.
아, 이거 나 lag이 왕관이 안 보여서.
아, 파티가
채팅을 열심히 치고 있습니다.
그거 보고 하고 있어요.
1파티 한 명 죽었어요. 아직 없어요.
아니, 저는 나가진 걸로 보여요.
아, lag이 lag 버그 나갖고.
예, 예. 채팅 보면서 하는 중.
네.
확인할까요?
여기 HBJ.
네.
여기가 머리예요.
어디 다시 ping 찍어줘요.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여기 아래 있다, 우리 아래.
Mount mount mount.
저희 dismount 할게요. 그에서.
근데 쟤네 미피가 8플랫 미스트 피었었는데.
아니다 아니다, 다시 mount up. 네.
어, 이쪽 이쪽 이쪽.
Dismount. Catch 해주세요. North에 3 2 1.
근데 바뀌어요.
Enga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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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gage.
249 engage.
되나? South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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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 east로 turn. Defend ready하고 한 번 더 올 텐데 hold 할게요, hold 할게요. 더 안 빼고 hold 할게요. Inside 네.
North west HBJ. North west HBJ.
깊어요, 얘네.
Inside 쳐봐요. 딜러들 cool.
렐르몬.
고마워.
네.
On.
네. North로 살살 걷다가 choke에 inside 3 2 1. 박아요, 박아 박아 박아.
HBJ.
South choke 넘어갈게요.
온다 온다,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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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들어온다 들어온다.
네.
아직 하나, 아직 하나.
East로 갈 거예요. 엉덩이 east로, 엉덩이 east로. 예, pull back, reset, reset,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예.
렐르몬.
털기 돌아요.
HBJ.
다시 노스 2499.
여기 예, 잠깐만 hold 할게요. 잠깐만 hold. Choke 다 빼요. Choke에서 다 빼세요.
저기 바뀌어, 저기 받고 있어. 박았어 박았어.
오케이, 지금 보론 깔고 머리 끼고 신발 쓰고 north west에 5 4 3 2 1.
지금 HBJ가 턴 박았어요. HB 2499 턴 썼어요.
네. 2499는 네네네.
턴 썼어요. 2499 턴 썼어요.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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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저희 south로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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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choke 뒤로 choke 뒤로 choke 뒤로 choke 뒤로.
Turn on이에요.
네.
HBJ turn on.
HBJ walking 좀.
너무 무적의 choke다. 우리 choke만 넘어와 있으면 중간에 절대 안 끼거든요.
HBJ 14레벨이에요.
네.
2499 5레벨.
렐르몬.
오케이, west로 걸을게요. West로. South로 쭉 빠져보세요. South로.
예.
쭉 빠져서 mount up 한번 할게요.
양판파.
이거 HB부터 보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네, one hand가 케인이 있네.
Dismount 할게요. 머리 돌렸나요?
Mount up? 아니 아직 한 스크린 한 스크린.
HBJ mount.
North에 지금 왕관 north에 5 4 3 2 1.
얘 249 와요.
South로 바로 빼요. South로 바로 빼요. Sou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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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d ready하고 south로 south로 south로.
HBJ north west.
Hold hold hold.
Inside.
West HBJ west south west
들어와요,
Hold 따라서 East로 걸을 거예요.
HBJ.
Defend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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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바뀌었어 바뀌었어.
Defend defend.
막았다 막았다.
Hold hold hold. West에서 한 번 더 와요. West에서 한 번 더 와요. West에서 한 번 더 와요. 자, west full counter engage. 5 4 3 2 1. West golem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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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Nice.
East로 계속 걸을게요. East로 걸을게요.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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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249 올라와요.
네.
슬슬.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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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렐레몬.
East로, 예, east로 east로. 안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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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정화하고 hold할게요.
와, 죽는 줄 알았다.
아, 이거
디펜을 믿으라고.
믿어 믿어.
South 249 올라온다.
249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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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어, fake야 fake야.
Fake.
North west에 engage 5 4 3 2 1. Choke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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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고 east로 바로 east로 turn.
HBJ.
East로. 예, east로 걸어요. East로 걸어.
이사구한테 박았어요.
우리 안전해. 예, 우리 안전해. 우리 안전해. 안전해 안전해.
둘 다 턴 받았어요. 둘 다.
예, 예. 저희 여기서 hold 할게요. Hold hold. 예, south west 딜러들 cool 있나요?
턴 on이에요.
렐레몬.
네. Hold hold hold. 아, 더 가면 안 되겠다. 더 가면 안 되겠다.
와, 물약 다 썼어.
그러면 복귀를 해야겠는걸?
수 있나?
몇 개 들고 왔어?
Hold hold hold.
네 개요.
들고 와.
Hold hold hold. 눈치만 봅시다. 우리 아예 빠진 척을 한번 할게요. 빼는 척하고 2499 오른쪽으로 감는다.
오, 감사합니다.
West 디펜탱 한 분이 봐주셔야 돼요. 지금 North catch 되나요?
오케이. 오케이.
Choke 넘어 catch 되나요? Choke 넘어.
네.
Choke 넘어 신발 쓰고 지금.
네, 더 썼어요.
네.
저 5초요.
신발 쓰고 5, 4, 3, 2, 1. 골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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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렘에.
와.
Nice. Choke choke.
한 명 다운, 한 명 다운.
예, 빨리 빠져 빨리 빠져 빨리 빠져 빨리 빠져. 빨리
온다 온다.
빨리 빠져 빨리 빠져.
선생님 살아.
절대 죽지 않아.
좀 앞라인 care 좀 해줘.
됐어 됐어.
어, 바뀌었어요 바뀌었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앞에 바뀌었어.
한 번 더. West로 west 봐요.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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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West West 봐요.
렐레몬.
예, 다시 shallow 3 2 1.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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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499 노스, 499 노스.
다시 choke 넘어갈 생각. 디펜 ready하고 choke 넘어갈 생각.
지원해놨어요?
골 디펜으로 한번 써놨어요.
네.
네. Choke 넘어가. 여기 무적의 choke야. 절대 뚫리지 마.
아, 249 보고 있어요 제가.
네.
온다 온다 온다.
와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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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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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Choke 디펜.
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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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렐레몬 렐레몬.
Push할게요. North west push. North west. North west. West로 west로 west west full catch 해주고 지원 걸어줘요. West에 west 지금 신발 쓰고 west에 5 west 4 west 3 west 2 west 1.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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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Outpost 아래쪽에 outpost 아래쪽에.
와, 너무 멀리 갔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죄송해요. 제가 날아갔어요.
249 돌았어요. 249 돌았어.
왕관 보고 hold 할게요. 왕관 보고 hold.
그 받으세요.
로켓님 뭐였지?
우리 투일이야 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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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일이야.
왔어. 로켓님 왔어. 3일이야 3일이야. Hold hold.
렐레몬 렐레몬.
West에 counter engage 5 4 3 2 1. 박아 박아 박아. West shallow west shallow.
Nice.
다운, 다운, 다운.
Choke 넘어갈게요. Choke 넘어갈게요. Choke 넘어갈게요.
499 west, 499 west.
North로 north로 우리 자리 바꿀 거야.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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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깔아놨어. 저기 깔아놨어.
North east로 계속 걸어. 숨도 쉬지 말고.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온다. 한 번 더 올 거임. 한 번 더 올 거임.
Turn on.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 와요? 오케이.
네, 여기서 hold 할게요.
아, 우리 들어갈 때 나이트 좀 켜줘.
네.
라이트 없는데 나.
Knight가 몇 명 없을걸요?
아, 그래요? 오케이.
North east로 계속 걸을게요. North east로. 이거.
Another block, another block.
네, 봤어요 봤어 봤어.
아래 한번 바뀌었어요. 2499.
너무 큰데?
와, 존나 저거.
도망가시죠.
Hold 해볼게요.
뭐야?
Hold 해볼게요. 지금 왕관의 stack 한번 해보실래요?
큰데요,
조금 다시 넘어올게요.
이거 뭐야?
너무 무서워요.
붙어하고 튀시죠.
도망가.
존나 무서운데요?
아, QWR, QWR.
여기 왜 왔어?
역시 도망.
여기.